입시를 묻다 피기맘.
자, 입시뉴스 오늘은 지난해부터 좀 달라진 입시 트렌드에 대한 보도를 소개할까 합니다. 예전 같으면 교과는 안정으로 가고 학종은 소신으로 간다라는 것이 트렌드였던 것 같은데 이제는 달라졌다. 이해웅 소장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우선 기사부터 살펴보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교과 전형 선발 인원 확대로 교과에서도 공격적인 지원이 늘고 있는 것 같다라는 것입니다. 주요 15개 대학 교과 전형 선발 인원이 일반 전형만 1747명이 증가를 했습니다. 또 예전까지 교과 전형으로 선발하지 않던 건대, 경희대, 동대, 서강대, 성대, 연대 이렇게 되다 보니 경쟁률도 6.8대 1에서 11.7대 1로 증가. 지원 패턴에서도 교과 전형은 주로 안정지원이었다면은 이제는 안정뿐만 아니라 소신에서 상향까지도 지원하는 경향이다. 예전에 비해 다소 낮다 할지라도 합격 가능성이 높아진다. 인원이 높아졌기 때문에 이런 판단으로 해석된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반면 학종은 선발 인원이 줄어서 경쟁률은 뛰었으나, 자, 선발 인원이 일반 전형 정원 내 기준으로 13,800여 명이 줄었습니다. 으로 전년 대비 한 4,000명 정도가 줄어들었습니다. 지원자도 10,600명 정도가 줄어들었습니다. 경쟁률은 늘어난 듯 보이지만 사실은 인원이 줄었기 때문에 실제로는 지원자가 줄어든 것이다. 허수다. 지원 패턴에서 학종 인원이 크게 줄고 교과가 증가함에 따라 예전 같으면 학종에 지원했을 학생 중 많은 이들이 교과로 가면서 학종 경쟁률이 크게 떨어졌다. 그래서 소신에서 상향 지원하던 게 적정에서 소신 지원으로 변화했다. 특히 인문계열 지원자들의 감소가 눈에 띈다.
학종 인원이 워낙 감소해서 그러니까 아이들 자체가 뭐 지원하는데 매우 소극적이 될 수밖에 없.
네.
연대 같은 경우는 뭐 거의 반 가까이 줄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연대 낼 만한 성적이면 학종에서도 일반고는 1등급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 학종을 내느니 교과를 내겠다.
네.
그 이제 교과 전형과 학종의 뭐 공통점이랄까 그런 거 보면은 학교별로 커트라인이 많이 내려가지 않아요.
네.
이렇게 예를 들어서 뭐 서울대 지역 균형 학종이긴 하지만 그 약간 1, 2등만 가니까 교과 전형의 성격이 있는데 거기서부터 뭐 서강대, 성대, 한양대까지, 한양대는 오히려 뭐 최저가 없으니까 지균하고 필적할 정도고 높고, 그다음에 이제 서성한이 최저가 있었잖아요.
네. 예. 극강. 네.
아니, 그러니까 저기 서강대, 성대가 있었으니 걔네가 보통 한 1.7 정도에서 컷이 형성됐는데 올해, 그러니까 요 1등급대에 있던 일반고, 자사고 1등급은 뭐 많지 않으니까 요 친구들이 학종으로 낼 거냐 교과로 낼 거냐를 고민하다가 그냥 학종 포기하고, 너무 인원이 작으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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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예.
그러니까 사실 학생들이 수시 낼 때 가장 영향을 많이 받는 게 모집 인원이에요. 예를 들어서 뭐 똑같은 비슷한 레벨인데 어느 과는 4명 모집하고 그 옆에는 14명을 모집하면 당연히 14명으로 손이 가게 돼 있습니다.
네. <laughs> 깜깜하죠. 예. 그렇죠. 예.
교과 전형 자체보다도 학종이 너무 준 게 이제 좀 충격을 준 측면이 있고, 그 기사에서도 언급한 것 같은데 고대가 학종에서 의외로 경쟁률이 확 높아졌어요.
음. 음. 네. 어.
그러니까 인원, 이제 그 이유는 고대 자체가 수능 최저가 높다 보니까 내신이 좀 나쁘더라도 최저 맞추면 된다, 그런 생각으로 지원자가 좀 많이 늘지 않았나.
음. 예. 음.
근데 실제로 뭐 늘었다 치더라도 1단계 6배수나 뽑았기 때문에 여전히 이제 수능 최저 못 맞춘 친구들 반 정도 되고, 또 고대 학종 붙은 친구들이 서울대나 연대나 뭐 의대 같은 데로 빠져나간 친구들이 꽤 많기 때문에 실제로는 그 생각이 맞았던 거죠.
네. 네. 네.
최저 맞추면 붙을 수 있다, 이런 생각이 좀 일정 정도 맞았다, 그런 걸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이제 여기서 언급했듯이 올해 낼 때도 저는 그 작년도 입시 결과를 매우 잘 참고를 해야 된다.
네. 네. 음. 어.
경쟁률의 큰 변화는 저는 없을 것 같아요.
아.
고대가 약간 줄어드는 거, 고대 학종이 약간 줄어드는 거 빼고는 어차피 그 전국에 있는 학교 1700개가 줄지 않았고, 그 다음에 그 성적대를 유지한 친구들이 뭐 적지 않은 판이고, 그 다음에 이제 학종 자체가 비교과를 볼 만한 게 없어졌기 때문에 그 교과 성적 의존도가 굉장히 높아진 측면이 있어서 그걸 잘 참고해서 지원을 하면 성공 가능성을 굉장히 배가시킬 수 있다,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네. 음. 네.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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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네. 네.
그리고 또 한 가지 명심하셔야 될 게, 수시의 종류는 두 종류다.
네. 네. 음.
하나는 포기할 권리가 있는 수시가 있고, 또 하나는 그냥 내는 순간 끝나는 수시가 있어요.
음. 뭐.
그래서 내 6평 결과, 이번에 요 나온 발표된 6월 모의고사 결과하고 9월 달에 보는 모의고사 결과까지 잘 참고해서 퇴로가 차단돼 있는 면접, 수능 끝나고 면접이 없는 학종에 지원할 때 되게 주의해야 된다.
음. 네. 음. 음. 네. 음. 네. 어허.
그거 기억하시고, 두 번째로 이과 학생들은 수시 낼 때 조금 더 보수적으로 소극적으로 내는 게 맞다.
네. 어, 네.
왜냐하면 정시에서 문이과 교차 지원이 열려 있기 때문에 그 너무 기대 수준을 낮추어서 하향 안정 지원을 해서 붙어버리면 뭐 나중에 정시에서 더 좋은 데 갈 수 있었다.
네. 네. 음, 음, 네.
그런 게 밝혀지면 솔직히 재수나 반수의 길로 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조금 더 신중하게.
어, 음, 네.
문과는 솔직히 저는 매우 공격적이고 안정 하향까지 생각하면서 수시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게 현명하다.
네. 공격적으로. 네. 어, 네. 음,
이 두 가지를 좀 명심하시고 요 그 어디가 자료 반드시 참고해서 수시 지원 표를 만들어서 준비를 해야 된다.
네. 음, 네. 네. 네.
그 얘기를 드리고 싶네요.
알겠습니다.
네.
자, 지난해 수시 지원한 학생들 같은 경우는 사실상 이렇게 좀 그 전년도 자료를 했는데 이게 좀 많이 좀 이젠 좀 달라진 게 좀 안정화됐잖아요. 올해 같은 경우는 그러면
그렇죠. 올해는 뭐 큰 차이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인원 변동이 작년에가 많았고 올해 인원 변동은 사실은 되게 소폭이야.
컷이, 네. 음, 어,
그래서 재작년 자료를 참고했을 때 오류가 있을 수 있는데 요번에 발표된 그 어디가 2022학년도 자료는 모집 인원 자체가 올해하고 근사치이기 때문에 되게 참고할 만한 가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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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네, 네, 어, 네, 네, 음, 알겠습니다. 그럼 만약에 제가 뭐 그 A 대학교 B과를 가려고 그러는데 작년 어디과를 보니까 뭐 한 1.7 정도면은 되겠다.
음흠. 음, 음.
작년에 1.7 정도면 아, 그러면 올해도 1.7 정도 되겠구나라고 생각하고 가는 것이죠.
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도 이해웅 소장님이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음흠.